농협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십일월 십구일 월요일 NH 뉴스입니다. 농협이 제일 회 깨끗하고 아름다운 농촌마을 가꾸기 경진대회 시상식을 개최했습니다. 지난 십육일 농협중앙회 본관에서 김병원 회장 등 칠백 명이 참석한 가운데 농업의 공익적 가치 확산을 위한 제일 회 깨끗하고 아름다운 농촌마을 가꾸기 경진대회 시상식이 열렸습니다. 이날 아름답고 쾌적하게 농촌 환경을 조성하고 농촌의 다원적 가치 창출에 기여한 마을 스물네 개소를 선정해 시상했는데요. 이 가운데 덕유산 자락에 위치한 경남 거창 빙기실 마을이 대상 수상에 영예를 안았습니다.
이렇게 큰 상을 받을 줄 몰랐는데 이렇게 그 큰 상을 받게 돼서 그 무한 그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그 온 동민이 한마음 한뜻으로 그 마을 가꾸기 사업에 열중해가지고 저 전국에서 진짜 그 아름다운 그 마을을 될 수 있게끔 많이 노력하겠습니다.
한편 농협은 지난해 농업 농촌의 공익적 가치 헌법 반영을 위한 국민서명을 시작으로 올해 깨끗하고 아름다운 농촌마을 가꾸기 운동을 전개하는 등 농업의 공익적 가치 확산을 위해 다양한 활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농협은 앞으로 그 깨끗하고 아름다운 농촌 마을 가꾸기 운동을 지속적으로 펴나갈 텐데요. 특히 농촌에 널려 있는 농자재 쓰레기 이런 부분들을 완전히 저희가 수거를 할 거고요. 아름다운 마을 길도 가꿀 거고요. 도시민들이 농촌에서 쉴 수 있도록 하는 그런 공간들을 끊임없이 우리가 개발해 나갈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한국협동조합협의회 회장단 회의가 지난 십육일에 개최됐습니다. 이번 한국협동조합협의회 회장단 회의는 농협중앙회 본관에서 김병원 회장 등이 참석한 가운데 열렸는데요. 이날 국제협동조합연맹 창설 백이십오 주년 기념대회 관련 협의를 하는 한편 이천십팔 년 사업 진행 사항을 점검하고 기관별 주요 행사를 공유했습니다. 범농협 에스엔에스 팔로워 수가 이백만 명을 넘어섰는데요. 이를 기념하기 위한 행사가 진행됐습니다.
지난 십육 일 농협중앙회 본관에서 김병원 회장과 농협 임직원 등 백오십 명이 참석한 가운데 범농협 에스엔에스 팔로워 이백만 명 달성 기념식이 열렸습니다. 이날 에스엔에스를 통해 농업 농촌의 가치를 알리는 데 앞장선 강레오 셰프와 이세라 기상캐스터에게 감사패가 수여됐으며 에스엔에스 활성화에 기여한 계열사 부서와 농협 더 알리기 우수 홍보단원에게도 표창패를 수여했습니다. 김병원 회장은 격려사에서 범농협 에스엔에스 팔로워 이백만 명 돌파를 축하하며 팔로워 수 확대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더욱 긴밀한 소통을 이어나가 농가소득 오천만 원 달성에 기여해 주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농협경제지주가 농가소득 증대를 위한 양파, 풋고추, 당근의 품목 전국연합 확대 추진 품목 출범식을 개최했습니다. 지난 십오 일 농협중앙회 본관에서 농협경제지주 김원성 농업경제대표이사와 농림축산식품부 김정욱 유통소비정책관 등이 참석한 가운데 품목 전국연합 확대 추진 품목 출범식을 개최했습니다. 이날 농업인, 참여농협, 농협경제지주 간의 협약식과 확대 추진 품목인 양파, 풋고추, 당근의 사업 추진 전략 발표가 진행됐으며 참석자들은 안정적인 농산물 공급과 농가 실익 증대 등을 결의했습니다. 한편 농협은 산지 유통 핵심 전략으로 연합 마케팅 사업을 추진해오고 있으며 지난 이천십 년 K멜론을 시작으로 총 여섯 개 품목을 전국 연합 사업으로 확대 발전시켰습니다. 엔에이치농협 금융지주가 자매결연 마을인 강원도 홍천군 왕대추 마을에서 사랑의 김장 나누기 행사를 열었습니다. 적당히 절인 배추잎 속에 맛깔스러운 양념을 넣습니다. 지난 십오 일 강원도 홍천군 왕대추 마을에서 NH농협 금융지주 임직원 봉사단과 주민 등 백 명이 참석한 가운데 사랑의 김장 나누기 행사가 열렸는데요. 올해로 육 회째를 맞이한 이번 행사는 마을에서 직접 재배한 배추와 무를 구입해 생산 농가를 돕고 이날 담근 김장김치 천포기를 소외계층에 전달함으로써 따뜻한 이웃사랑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자매마을로 김장 행사를 왔는데 소외된 이웃을 도울 수 있어서 정말 뜻깊은 시간이 된 것 같습니다.
한편 NH농협 금융지주는 어려운 이웃들의 겨울맞이 준비를 돕기 위해 자회사들과 함께 연말연시 다양한 봉사활동을 전개해 나갈 예정입니다.
이상으로 NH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농협가족 여러분 고맙습니다.